네, 안녕하십니까 여러분, 은피디입니다. 자, 지금은 밤 10시 55분. 이 야심한 시간에 어딜 가느냐. 저희 회원분 한 분이 이제 기추를 하나 하셨어요. 바이크 한 대를 기추하셔갖고 그거 구경하러 갑니다. 지금 저는 이제 서울을 빠져나와서 하남에 들어왔고요. 하남 모 편의점에서 만나기로 했습니다. 저희가 자주 보는 편의점인데 하만장이라고 불러요. 하남에 있는 자주 모이는 장소라서 양만장을 따라해서 하만장이라고 부르는 곳입니다. 정식 명칭은 아니에요. 그냥 저희끼리 부르는 언어입니다. 이제 거의 다 도착을 했고요. 확실히 서울 빠져나와서 이 경기도권을 들어오면 공기가 바뀌어요. 서울은 아무런 느낌이 없었는데 지금 여기 들어오니까 한 14도까지 떨어졌고 싸늘한 기운이 느껴져요. 여기 GS 편의점에 정차를 해야죠. 왔나? 안 보여. 오씨, 안 왔어. 이런, 내가 먼저 왔네. 아, 저기 온다, 온다, 온다. 오는 걸 찍을 수 있겠어? 저기 오고 있네요. 왔어요.
왔어요. 아이, 추워. 잠깐만, 잠깐만. 내가 비상 깜빡이 켜달라면 켜줘요.
오, 실물 이쁜데.
오른쪽에 있어요.
오, LED 이거 평상시가 이렇게 되는 거예요?
바꿀 수 있어요, 계속.
모드가 있어요?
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오케이.
비쌀만 하네.
이거 옵션이야, 옵션.
그니까
이거 없어도 못 살린 건데 살렸어. <laughs>
장착은 해놓고
장착 돼 있던 건데 그 사람이 깠다가 못 해가지고
그 비상등 자리가 있네.
이거 만든 거예요.
그럼 그 자리는 뭐였어요?
그냥 비어 있는 거.
오, 누드 시스템.
화질 좋다 이거.
아, 이거 벌써 내가 저 했어.
했어요?
예.
포르테랑 비교하면 어때요?
아유, 장난 아니에요. <laughs> 너무 좋아.
장난 아니에요?
너무 좋아. 아니, 그냥 125 그냥 일반 타면은 땡긴 다음 fully 이렇게 딱 될 때까지 그 텀이 좀 길잖아.
네. 네.
이게 그게 좀 안 느껴져. 덜 느껴져.
그럼 차이 많이 나나 보네.
아, 많이 나요. 초반에 확실히 많이 나. 그냥 티 파나.
ABS도 돼요?
ABS 2채널 앞뒤.
브레이크 되게 잘 될 것 같은데?
되게 잘 들어.
무서워! 오자마자 갑자기 시승을 하네요. 이야! 이거 계기판이 진짜 이쁜 것 같아. 계기판 예술이야. 오. 이야. 지금 갑자기 오자마자 만나자마자 시승을 하게 됐네요. 자, 지금 타고 있는 거는 킴코 레이싱 S150? S 레이싱 150인가? 100km 금방 나오고, 와, 이거 앞브레이크, 앞브레이크 미쳤는데? 앞브레이크가 이거 무슨, 오, 앞브레이크가 지금 제 바이크보다 훨씬 잘 들어요. 앞브레이크 완전 꽂히네. 꽂히니까 앞에 포크가 쑥쑥 들어가네요. 야, 미쳤어 이거. 야, 속도 올라가는 거 봐요. 속도 올라가는 거. 이야, 이거 150인데 거의 250 같아. 250. 250 같은 느낌인데 가속감이. 브레이크는 250 뺨치고. 이거 브레이크 죽인다.
잘 듣죠? 그리고 나가는 거 차이 나죠, 125랑.
그건 잘 모르겠어요. <laughs> 그러니까 125를 옆에 있으면 타고 타면 하면 알 텐데 이것만 타서는 모르겠는데?
나처럼 많이 타면은 나가. 네.
나 서울에서 올 때 NMAX, PCX 다 타고 왔어.
근데 내가 저기서 쭉 당겼는데 100km가 금방 나가던데요?
아, 그러니까 가속은 빠른데 최고속은 큰 차이 없더라고.
그러니까 가속이 빠른 거잖아요.
아.
멋있어.
뭐야, 쑥 올라가. 이쁘네.
AK50 환율리그.
아니야?
오, 대박. 우와, 완전 눈뽕이야, 씨. 비상등 켜봐요. 뒤에는 되게 얌전한 비상등이네. 앞에는 화려하고 테일등이 되게 이렇게 멀리서 봤을 때 이거 테일등만 봐서는 이게 이거 조그만 스쿠터인지 모르겠는데?
엑스맥스. 아니, 이렇게 봐봐. 이렇게 보면 539랑 똑같이 생겼어. 뒤태가.
아니, 발판도 크잖아요.
앉았을 때 벌써 약간 커.
그 요즘 나오는 125들 발판 이렇게 안 나와요.
그치.
클릭 봐봐요. 요만하잖아. 씨. 요만하잖아, 발판.
아니, 그런데다가 네오포르테가 그래도 큰 편이잖아요.
네오포르텐 큰 편이지.
그거 타다가 이거 타도 약간 좀 넓어, 느낌이. 이 앉는 이거
와, 이런 디테일. 와, 이거 이쁘다.
디테일. <laughs> 이런 디테일.
이런 급에서 이렇게 안 만들죠.
그치? 그치. 여기서 그냥 나오는 걸로 좀 만들지.
여기서 이거지. <laughs> 이거지, 이거.
예.
오, 트렁크 넓네. 이건 뭐예요? 근데 USB 있어요?
오.
우와, 방수캡으로 돼 있네?
인정. 아, 그냥 밑에 그냥 끼워놓으면 열리는 거 그냥.
아, 이렇게?
이거 핸드폰 꽂아놓잖아요. 핸드폰 꽂아놓고 있다가 시동 끄잖아.
어.
그러면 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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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삐 계속 그런다?
이거 근데 순정 같은데 꼭 맞지?
시티 거.
CT 거예요? <laughs> 완전 순정 같은데?
그러니까 나 처음에 순정인 줄 알았어.
이거 누가 보면 작업한 게 아니고 원래 이렇게 나온지 알겠다.
원래 여기에 이게 이런 게 있었어. 그냥 누르는 거.
아,
근데 꼴 보기 싫어가지고 빼버렸지. 빼버리고 저거 심은 거지.
근데 브레이크는 완전 미쳤다. 킴코가 이거 뭐예요?
킴코가 원래 브레이크 되게 잘 잡아. 데이라이트.
데이라이트 켜져요?
LED.
기본으로?
어.
진짜네. 와, 이것도 처음에 켜지면 흰색이네.
이거 바꿀 수 있다니까, 여기서.
바꿔봐요.
이것도 벗기고, 밑에도 되고.
오, 흰색이 이쁜데?
깔맞춤.
이거랑 깔맞춤이잖아.
괜히 미리 질 거 생각해서 지갑을 먼저 꺼내려 그러면 안 돼.